안녕하세요. 백세 영어입니다. 한눈에 알아보는 단어 열네 번째 시간, 오늘도 열다섯 개의 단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보시고 바로 읽으실 수 있을 때까지 많이 반복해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단어를 읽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릴 때는요. 어, 파닉스, 중급 파닉스에서 다룬 내용은 어, 굳이 여기서 설명하지 않고요. 어, 중급 파닉스에서 배운 규칙을 어긋나게 읽는 단어들만 상세하게 발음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한눈에 알아보는 단어 과정은 중급 파닉스를 반드시 공부하신 다음에 보시면 훨씬 더 유익하고 재밌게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읽어보겠습니다. Drink, drink, only, only. 네, 이거 참 발음 어렵죠. O가 본래 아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안 하고 읽으면 좋겠는데 이때 O는 O 소리가 나서 O하고 N이 own이 됩니다. Own. 그 다음에 L하고 Y가 합해져서 ly 소리가 나죠. 자, 그래서 own하고 니은 받침을 했다가 다시 리을 발음으로 이게 넘어가기가 차, 사실상 참 힘들어요. 자, 그래서 조금 천천히 읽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Own 충분히 발음하시고 조금 쉬셨다가 ly. 예, 요거를 어, 중간에 쉼 없이 바로 읽으실 수 있을 때까지는 요 가운데를 한번 쉬고 읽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따라, 다시 따라해 보실게요. Only, only. 여러 번 반복해서 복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단어 better, better. 네, 여기 t가 두 개가 나오지만 하나만 읽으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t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특히 이렇게 중간에 있을 때는 t는 좀 굴려서 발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읽으면은 better 하고 읽으셔야 맞죠. Better. 네, 그런데 미국인들이 읽을 때는 better 하고 중간에 있는 t를 리을 비슷하게 발음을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Better, better. 예, better처럼 들리죠. 리을처럼 들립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hold, hold. 네, 여기 있는 O가 어, 알파벳 이름대로 O 하고 소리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hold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Hold, hold. 네. 그 다음 단어도 어렵습니다. Warm, warm. 네, 에이알 하면 본래 R 발음이 나, 나야 되는 조합이잖아요. R. 예, 그래서 이게 제대로 읽자면, 규칙대로 읽자면 warm이 돼야 된단 말이죠. 예, 그런데 그렇지 않고 warm 하고 발음이 나요. 예, 우, W를 우로 발음하는 거는 예, 규칙대로고요. 이 뒷부분이 발음이 좀 어, 변형이 되죠. 이 부분이 변형이 됩니다. 다시 해보실게요. Warm. 네, 이 부분도 사실 어렵죠. War 하고 R 발음을 했는데 미음 받침으로 또 어, 받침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war 하신 다음에 살짝 으라는 소리를 집어넣어서, 너무 세게는 말고요. 살짝 으를 집어넣어서 음 하고 입을 닫으시면 어, 발음이 비슷하게 나와요. 한번 해보실게요. War 한 다음에 으 소리를 살짝 집어넣어서 음 하고 음 하면서 콧소리를 내시면서 입을 딱 다무, 다무시면 예, 요 뒷부분 처리가 잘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실게요. Warm, warm. 예, war 한 다음에 음 하면서 예, 음 하는 소리처럼 어, 입을 닫으시면 예, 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단어는 full, full. 네, L 받침인데 L은 리을이죠. 리을 받침인데 L이 두 개이지만 하나만 소리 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때 U는 우 하는 소리가 납니다. 예, 보통은 어 하고 소리가 많이 나는데 여기서는 우 소리가 나요. 한 번 더 해보실게요. Full, full, done, done. 네, 요것도 참 요상하죠. 본래 소리 안 나는 이가 있으니까 요 o가 o 소리가 나서 don't 하고 소리가 나야 될 것 같은데 어, 완전히 우리가 배운 규칙을 어, 어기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때 o는 어, 이 u, u가 본래 어 소리가 나잖아요. 예, 그것처럼 어 소리를 내시면 되겠어요. Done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어 소리를 내서. 자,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Done, done. 네, <clears throat> 이렇게 규칙을 안 지키는 단어일수록 자꾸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light, light. 네, 첫 번째 소리가 L이기 때문에 L 하고 준비하시는 거 유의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규칙을 잘 따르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Light, pick, pick, Hurt, hurt. 네, U, R은 R 소리 나는 거 아시죠? Cut, cut. 네, U는 어 소리입니다. Kind, kind. 네, 요 I가 어떤 소리가 나고 있나요? 그렇죠. I 하고 소, 자기 알파벳 이름대로 소리가 나고 있어요. 어, kind라고 읽고 싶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나 여기서는 이 I가 I 소리가 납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Kind, kind, fall, fall. 네, 요 L 발음 어, 아직 귀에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이게 바로 L 발음이에요. Fall, all 하는 이 발음이 바로 L 하는 발음입니다. 우리말로는 리을 받침으로 표기하지만 리을 받침과는 소리 색깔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자꾸 귀로 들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A L L이죠. 예, A L L 요게 합해지면 all 하는 소리가 났어요. all을 조금 길게 발음하는 all, L, L 끝에 붙이시고요. 자, 그래서 F랑 연결해서 fall이 됩니다. 한 번 더 해보실게요. Fall, fall, carry, carry. 네, R은 두 개지만 R은 한 개만 소리 내주십니다. Small, small. 네, 여기에도 A L L이 나오죠. 여기 나왔던 A L L 발음이 둘이 똑같죠? All 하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았는데요. 음, 저랑 한 번씩, 한 번씩 어, 쭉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 Drink, only, better, hold, warm, full, done, light, pick, hurt, cut, kind, fall, carry, small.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먼저 읽어보세요. 준비되셨죠? Drink, Only, better, hold, warm, full, done, light, pick, hurt, cut, kind, fall, carry, small, drink, only, better, hold, warm, full, done, light, pick, hurt, cut, kind, fall, carry, small.